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요 소식은 더불어민주당이 대장동 개발 비리 사건과 관련해 이재명 대통령의 무죄를 주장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민주당은 법원이 이 사건에서 유착관계를 불인정한 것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대장동 개발 비리 의혹은 많은 논란을 가져온 사건으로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이 기소된 바 있습니다. 지난 31일에 열린 1심 재판에서 법원은 민간업자들에게 유죄 판결을 내렸지만 이재명 대통령과의 유착관계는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민주당 박수현 수석대변인은 법원이 이재명 당시 시장이 유동규와 민간업자의 유착 정도를 알지 못한 채 결정했다고 판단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법원이 이 대통령의 혐의를 사실상 부인한 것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번 판결은 정치적 파장도 클 것으로 보입니다. 민주당은 검찰의 조작 기소를 인정하고 즉각 공소를 취하할 것을 요구하며 이재명 대통령이 무죄라는 입장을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는 향후 정치적 논란을 더욱 불러일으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앞으로의 전망으로는 법원의 판결이 이재명 대통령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민주당은 이 기회를 통해 당의 이미지 회복과 정치적 입지를 강화하려 할 것입니다.